할렐루야. 네, 저도 떨립니다. 여기 앞에 서면 진짜 머리가 깜깜해질 정도로 많이 떨리는 자리라서 권사님 너무 잘해주셨습니다. 오늘 시편 백오십 편은 네 가지 질문으로 나눕니다. 어디서 찬양할 것인가? 장소적인 문제, 그리고 왜 찬양해야 되는가? 그 다음에 어떻게 찬양해야 되는가? 누가 찬양해야 할 것인가? 이런 네 가지 질문에 대한 대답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어디에서 찬양해야 할 것인가? 일 절 말씀을 보시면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찬양해야 할 장소 두 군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로 성소와 궁창입니다. 이 성소는 잘 아시는 대로 하나님의 임재 장소, 임재 청소, 처소, 이 지상에서 하나님이 임재 계시는 곳의 상징인 바로 성소고요. 또 궁창은 하나님이 다스리는 곳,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의 상징인 하늘을 바로 궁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땅과 하늘 모든 것을 포함한 우주 전체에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은 때나 장소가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딜 가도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어느 장소에서든지 하나님은 찬양받기 합당하신 분이고 또 우리 찬양을 받으시기 때문에 이것은 장소의 초월성입니다. 그래서 산에 가도 또 바다를 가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고, 교회에 있을 뿐만이 아니라 집에 가도 또 길을 걸어가더라도 직장에 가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하나님은 땅과 하늘 어디든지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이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찬양의 종교라고 하죠. 예배도 가만히 보면 찬양이 빠진 예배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예배가 시작되기 전부터 찬양을 해서 예배 시작 때 찬양을 하고 또 예배 중간에도 찬양을 하고 기도할 때도 찬양하고 헌금할 때도 찬양하고 마치고 파송할 때도 찬양하고, 기독교는 처음부터 끝까지 찬양의 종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종교는 이렇게 찬양하는 종교 없습니다. 불교만 해도 불교는 찬양이 없습니다. 염불이라고 그래서 이제 목탁을 두드리면서 주문을 외우는 그런 것이 있죠. 뭐 수리 수리 마하수리 수미양가 뭐 하여튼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이거는 이제 찬양이 아니죠. 이슬람에서도 이제 아잔이라고 해서 좀 비슷한 그런 어떤 찬양이라고 하는데 사실 약간 주문 외우는 것에 가까운 그런 음악이 또 있습니다. 왜 다른 종교는 찬양이 없을까요? 물론 이제 불교에서도 찬불가라는 게 생겼는데 사실 불과 몇십 년 전에 새로 생긴 거기 때문에 원래 불교에서는 찬양이 없습니다. 왜 찬양이 없을까요?
신이 아니기 때문에, 신이 없기, 없는 종교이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찬양의 대상이 없기 때문에 찬양이 없는 겁니다. 그럼 기독교는 왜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찬양인가? 찬양받기 합당하신 그 유일한 신을 우리가 경배하고 있고 모시고 있기 때문에 이 기독교는 찬양의 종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책을 가만히 들여다보시면 이 성경책 뒤편에 찬송가가 같이 이제 출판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원래 성경책 안에 찬송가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시편인데요. 지금은 우리가 문자만 남았지만 이 시편은 그 당시 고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래, 이제 찬양 가사로 부르던 노래입니다. 지금 워낙 오랜 세월이, 세월 동안 노래를 부르지 않다 보니까 그 음이 잊혀졌을 뿐이지 사실은 시편의 내용들은 곡조가 있는 찬양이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이미 종교 그 경전 안에 찬송가가 따로 부록되어 있을 만큼 찬양, 처음부터 끝까지 찬양의 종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 절 말씀에 보시듯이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이것은 모든 장소의 총동원이다라고 신학자는 말합니다. 성소와 궁창, 땅과 하늘, 우주까지 하나님이 계시는 어디든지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장소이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느 곳에서 무엇을 하든지 기쁘나 슬프나 괴로우나 좋으나 항상 하나님이 계신 어디든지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요, 왜 찬양해야 되는가? 이 절 말씀을 우리 시편 백오십 편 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아멘. 찬양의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능하신 행동 때문에, 그리고 그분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의 능하신 행동은 어떤 행동입니까? 보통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능하신 행동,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이라고 할 때 두 가지로 표현을 하는데, 바로 하나님의 창조행위, 두 번째는 하나님의 구속행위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십계명을 주셨을 때 주셨는데 이 십계명은 총 성경에 두 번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출애굽기에 기록이 되어 있고 또 하나는 신명기에 똑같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약간 다른 부분이 있다면 사계명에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라는 계명을 주시고 왜 안식일을 지켜야 되는가라는 이유를 설명하시는데 그 이유가 다릅니다. 먼저 출애굽기에서는 이런 이유입니다. 이는 엿새 동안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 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첫 번째, 우리가 주일 예배를 지키면서 찬양을 해야 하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위대한 창조 사역 때문에 찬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창조 사역, 어, 사실 사람도 뭔가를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사람도 창조를 합니다. 그러나 사람의 창조는 하나님의 창조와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사람의 창조는 원래 있던 것을 가지고 변형해서 창조하는 방식으로 만들어내죠. 그래서 뭐 새로운 별을 발견했다, 뭐 달에 가서 새로운 뭐 물질을 발견했다, 뭐 우리 몸에 있는 새로운 어떤 기능과 세포를 발견했다 했을 때 사람들은 그 발견한 것에 대해서 굉장히 감탄하고 또 상을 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이미 만들어진 것을 발견했을 뿐이죠. 어, 얼마 전에 우리 한국에서 에디슨 뭐죠? 에디슨 전시회가 한국에서 열렸고 저는 가보지는 못했지만 이 사진을 통해서 봤습니다. 굉장하더라고요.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그런 발명품들을 많이 창조를 해냈습니다. 정, 뭐 전구는 다 아실 테고 녹음기, 축음기 이런 게 상상이 가십니까? 제가 보니까 어떤 플라스틱 같은 데 아니 어떻게 그 음성을 녹음을 할 수가 있지? 플라스틱 같은 것에 어떻게 음성을 보관할 수가 있지? 굉장한 창조물이죠. 심지어는 어떤 창조물까지 있냐면 여러분 아마 모르실 겁니다. 에디슨이 만든 발명품 중에 땡땡땡도 있습니다. 이게 뭘까요? 뭐, 머리카락과 관련된 겁니다. 아시는 분 있습니까? 머리카락과 관련된 세자. 고데기입니다. 고데기. 우리 여성분들이 아침마다 쓰시는 그 고데기가 바로 에디슨의 발명품인 것을 믿으시기를, 아, 뭐, 뭐, 믿을 필요까지는. 야, 우리가 그것을 볼 때, 와, 어떻게 이것을 만들어냈을까? 정말 감탄하고 놀라지 않습니까? 그러나 사실 그런 것도 원래 있던 물질을 변형해서 새로 이제 재, 재창조한 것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나님의 창조는 어떤 창조의 그 밑바탕이 없습니다. 어떤 창조할 만한 그런 물질이 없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완전한 무에서 유를 만드신 것은 인간의 창조와는 비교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인간이 만든 그 위대한 발명품을 볼 때도 와, 대단하다, 뭐 상도 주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만들어내신 그 창조의 하나님의 그 능력을 바라볼 때 찬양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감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찬양해야 하는 첫 번째 이유는 그 하나신, 하나님의 능하신 행동, 그 중에 첫 번째는 바로 하나님의 그 위대한 창조 사역을 찬양하고 예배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바로 하나님의 구속 사역입니다. 이 십계명이 두 번째로 기록된 것은 신명기인데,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설교하는 내용에 이 십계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계명의 그 이유가 조금 다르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야 하는 이유가 바로 신명기 오 장에 너는 기억하라. 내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어, 왜 같은 십계명인데 그 이유가 사계명을 지켜야 되는 이유가 다릅니까? 뭐가 맞는 겁니까? 라고 생각할 문제가 아니라 우리는 두 개 다 취합을 하는, 하면 되는 것이죠. 우리가 주일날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이유, 무엇을 기리기 위한 것인가? 하나님의 위대한 창조사역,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사역을 찬양하기 위해서 모인 것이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능력의 손으로 애굽 땅을 치심으로 노예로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해내시고, 능력의 손으로 홍해를 가르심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통과하게 하시고, 또 그 모든 애굽의 병거와 마병과 군사를 바다에 빠뜨리심으로 이스라엘을 승리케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녀 삼아 주신 그 놀라운 구원을 찬양하고 기리기 위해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라고 말씀하셨고, 오늘날 우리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의 노예가 되어서 영원히 죄로 인해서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예수님의 공로로 구해주시고 자유롭게 풀어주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아주신 그 놀라운 구원 사역을 찬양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 어느 종교가, 이 세상 어느 신이 이런 하나님의 사역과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이 세상 어떤 존재가 이 위대한 하나님의 사랑과 비교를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찬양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위대한 구원 사역, 이 세상 누구도 하지 못한 오직 하나님만 하신 그 위대한 구원 사역을 우리를 위해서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는 바로 그 하나님, 그분이 찬양의 이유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그 성품과 속성을 볼 때 감탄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뭐 찬양 시간에만 찬양을 하고 또 내가 형편이 좋을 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하나님을 대할 때 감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자연 만물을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해가, 해가 질 때 그 황금 햇볕, 골든타임이라 그러죠.
하늘이 노을로 물들었을 때 그 하늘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합니까? 감탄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서울이 내륙이다 보니까 가끔씩 이제 바다에 나가면 어떻습니까? 그 바다를 딱 보는 순간 그 넓게 트인 바다를 보면서 아, 좋다라고 감탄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런 자연, 자연 만물의 위대함 앞에서도 우리가 감탄을 하는데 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가? 그 말로 다 할 수 없는 놀라운 창조 사역과 구원 사역을 이루어내신 그 하나님을 대할 때 우리는 그냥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그 놀라운 창조와 구원 사역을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행하신 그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가? 오늘 본문 말씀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시작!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아멘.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네, 오 절까지요. 네. 여기서 나팔이라는 것은 어, 히브리어로 교파르라는 것인데 짐승의 뿔로 만든 나팔입니다. 불어서 소리를 내는 관악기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비파와 수금이라는 것은 어, 히브리어로 네벨 킨노르라는 것인데 이것은 손가락을 튕겨서 소리를 내는 현악기에 속합니다. 그리고 소고라는 것은 토프라는 것인데 작은 북이나 탬버린 같은 모양을 가지고 있어서 손으로 쳐서 소리를 내는 타악기를 말을 합니다. 그 다음에 현악과 퉁소는 이제 현악은 거문고와 같은 현악기이고 또 퉁소는 피리와 같은 불어서 소리를 내는 관악기입니다. 그리고 제금이 있는데요. 이, 이 제금은 어, 아시다시피 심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이제 큰 동그란 쇠를 부딪혀서 나는 제금인데 두 가지가 있죠. 큰 소리 나는 제금, 높은 소리 나는 제금. 큰 심벌이 있고 작은 심벌로 높은 하이, 이제 하이음을 내는 그런 또 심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거, 이것을 모두 동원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이 찬양이 오늘 기록되었다면, 오늘 우리 이 현대사회에서 이 시편 백오십 편이 기록되었다면 이 악기는 어떤 악기가 될까요? 나팔은 아마 뭐 관현악기가 되었겠죠. 플룻이나 트럼펫이나 이런 악기들. 비파와 수금은 어떤 악기가 되었을까요? 현악기, 줄을 튕겨서 내는 악기, 기타나 뭐 베이스 기타나 이런 악기들이 되었겠죠. 소고, 소고는 손으로 쳐서 소리를 내는 타악기, 어떤 게 있겠습니까? 뭐 드럼이나 뭐 젬베나 이런 작은 북들이 있겠죠. 그 다음에 현악과 퉁소, 제금, 심벌 이런 것들. 그래서 사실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과연 어떤 모습이 가장 어울릴까라고 생각했을 때, 그 당시 악기의 모습을 봤을 때 우리나라의 사물놀이패, 사물놀이패의 모습과 가장 어울리는 악기입니다. 거기 있는 악기들이 여기 다 거의 비슷한 종류의 악기들이 여기 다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으로선 상상이 안 가시죠? 이스라엘 백성의 찬양은 축제입니다. 모든 그 시대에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악기를 다 총동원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하는 그런 모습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고, 바로 그렇게 찬양을 해라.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총동원해서 하나님을 찬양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있던, 예전에 있던 교회에서 이제 어떤 전도사님이 한날은 찬양 인도를 하시는데 통기타를 메고 이제 처음으로 찬양 인도를 하셨습니다. 근데 그 찬양을 마치고 예배를 마치고 혼나는 것을 제가 들었거든요. 무슨 세상 가요에서나 쓰는 그런 악기를 하나님 예배하는데 가져와서 쓰느냐, 무슨 여, 교회가 딴따라냐 라는 아주 비난을 듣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여러분, 세상 악기와 교회 악기가 구분이 있을까요? 심지어는요, 그 전도사님이 이 통기타를 메고 벌써 한 십오 년, 이십 년 전이니까 그럴 만도 하죠. 예, 통기타를 메고 찬양하는 모습이 보기 싫어서 찬양 시간에 일부러 신문을 펴서 보시는 그런 분들도 있었습니다. 세상 악기와 교회 악기가 구분이 있을까요? 여러분, 악기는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만든 도구고 그것을 세상적으로 쓰면 세상 악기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 쓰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악기가 되는 것이죠. 이거 오늘 본문에 있는 퉁소라는 악기도 언제 제일 등장했냐면 창세기 사 장 이십일 절에 가인의 자손 중에 유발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유발이 수금과 퉁소 잡는 첫 조상이 되었다라고 기록합니다. 가인의 자손입니다. 가인의 자손은 악의 자손이죠. 악의 자손이 바로 이 수금과 퉁소를 만들었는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 악기도 사용해라. 그 악기도 사용해서 오늘 여호와를 찬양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세상 악기와 교회 악기의 구분은 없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총동원해서 찬양받기 합당하신 그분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신학교에 있을 때는 어떤 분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일렉 기타는 사탄의 악기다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 찬양팀에서 일렉 기타 소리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일렉 기타 들어간 소리를 또 추구하는데, 그러면 저는 사탄의 <laughs> 자식입니까?
사탄의 악기, 뭐 천사의 악기 그런 게 없습니다. 모든 악기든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찬양하는 데 쓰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찬양의 도구가 되는 것이죠. 제가 이제 아무것도 모를 때 교회에 정착하게 된 이유도 바로 악기 때문입니다. 제가 교회를 잘 안 다녔다가 어느 날 교회를 갔는데 옛날에 중학생 때 택배가, 큰 택배가 하나 와 있었습니다. 보니까 그, 그 전도사님, 아까 통기타 쳤다가 이제 욕먹은 그 전도사님 이름으로 택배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전도사님 여기 택배 왔습니다라고 갖다 줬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전도사님 풀었는데 거기에 베이스 기타가 있었습니다. 그래, 그러더니 전도사님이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 베이스 기타를 너가 받았고 네가 택배를 받았으니까 이 베이스 기타 이제 네가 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한 번도 기타를 쳐보지 않았는데 그냥 택배 받았다는 이유만으로 저는 그 다음 주부터 바로 오는 주부터 찬양팀에서 베이스 기타를 처음으로 제가 쳤습니다. 그런데 그 베이스 기타가 물론 하나님께서 하셨지만 제가 교회 정착하게 해준, 교회 정을 붙이게 해준 도구는 바로 베이스 기타였습니다. 악기, 어떤 사람은 사탄의 악기라고 부르는 그 악기로 저는 교회에 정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뭐 세상 악기, 교회 악기가 따로 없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총동원하고 심지어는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사절을 보시면은 소고치며 춤추며 찬양해라. 그러니까 상상이 가십니까? 이스라엘 백성의 예배는 축제입니다. 모든 것을 총동원하고 자신의 목소리와 자신의 몸과 자신의 춤까지도 모든 힘을 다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 하나님이 그것을 원하시고 또 오늘 그렇게 찬양을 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다윗이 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을까요? 하나님의 언약궤가 블레셋에게 빼앗겼다가 다시 이스라엘 백성, 아, 이스라엘 진중으로 찾아왔을 때 그게 너무 기뻐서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춤을 추게 되죠. 얼마나 민망하게 췄던지 속살이 보일 정도로 그렇게 춤을 췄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다윗의 아내 미갈이 다윗에게 혼을 내죠. 채통을 좀 지키십시오. 한 나라의 왕이 백성들 앞에서 그게 무슨 꼴입니까? 라고 했더니 다윗이 뭐라고 합니까? 나는 사람 보라고 춤춘 거 아니요. 나는 사람 앞에서 춤춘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춤춘 것이다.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비참해지더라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면 나는 더 낮아지겠소. 그러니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경건이 무엇입니까? 경건이 무엇입니까? 교회에서는 박수도 안 치고 그냥 피아노만 가지고 조용하게 예배 드려야 되는 게 경건입니까? 경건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경건입니다. 거룩이 무엇입니까?
박수 안 치고 가만히 있는 것이 거룩입니까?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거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우리의 모든 것을 총동원해서 우리의 가장 귀한 것까지, 우리의 목소리와 우리의 춤까지 하나님께 드려서 찬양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이 구절을 보고 이, 이 시편 백오십 편은 그 시대의 오케스트라다. 오케스트라 안에는 모든 악기가 다 있지 않습니까? 그 시대에도 오케스트라가 있었다라고 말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마땅히 모든 악기와 우리의 모든 것을 총동원해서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평생에 우리의 힘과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그러면 누가 찬양을 해야 되는가? 우리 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육 절입니다. 시작. 할렐루야. 아멘. 호흡이 있다는 것은 살아있다는 의미죠. 그 호흡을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모든 생물체에게 하나님이 호흡을 주셨고 그 호흡을 거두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래서 피조물은 호흡을 주시는 하나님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의존해야 되는 그분을 마땅히 찬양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시편의 대다수는 다윗이 썼습니다. 다윗은 어떨 때 찬양을, 가사를 썼을까요? 아, 평안하고 아무 문제가 없고 그냥 가만히 있어도 찬양이 흘러나오는 그때 찬양을 썼을까요? 우리 아까 장강희 권사님께서 시편 삼십삼 편에서 삼십육 편을 읽어주셨는데 그게 바로 다윗이 쓴 시입니다. 어떤 상황에서 썼습니까? 네, 쫓겨갈 때, 쫓겨가서 어쩔 수 없이 미친 채 해야 될 때, 맨정신으로 미친 채 하면서 도망다닐 때, 아들에게 배신당할 때, 나는, 나는 선이라고 행했는데 친구들은 악으로 갚을 때, 참 억울한 일을 당할 때, 그때 쓴 찬양이 바로 시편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호흡을 하는 것은 우리의 환경이, 환경과 상관없이 우리는 호흡을 계속하지 않습니까? 찬양은 우리의 호흡입니다. 우리의 환경과 상관없이, 우리의 환경과는 전혀 상관없이 그냥 숨쉬듯이 하-, 해야 되는 것이 찬양이죠. 그래서 우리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억울할 때나 힘들 때나 외로울 때나 그 환경과 상관없이 우리의 호흡처럼 하나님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하십니다. 호흡이 있는 동안 평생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마음으로 이 찬양 꼭 불러봤으면 좋겠는데요. 주님 큰 영광 받으소서. 우리가 뭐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뭐 사물놀이를 하면서 춤추면서 일어나서 할 수는 없지만 우리의 마음과 뜻과 생명을 다해서 찬양받기 합당하신 그분을 진심으로 높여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큰 영광 받으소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주님 큰 영광 받으소서. 홀로 찬양 받으소서. 홀로 찬양 받으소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그 이름, 온 땅과 하늘이 다 찬양해. 아멘. 겸손하게 우리 무릎 주 이름 앞에 영광 돌리세. 주 이름 앞에 영광 돌리세. 모두 절하세. 독생자 예수 주님께 찬양 드리리. 모든 영광과 모든 영광과 존귀와 주님 홀로 받아주시옵소서. 받으소서. 받으 영광과 영광과 존귀와 능력 주님 받아주시옵소서. 받으소서. 받으소서. 그리스도 살아계신. 우리 한 번 더 전심으로 찬양합니다. 주님 큰 영광 받으소서. 주님 큰 영광 받 홀로 찬양받기 합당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홀로 찬양 받으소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그 이름, 온 땅과 하늘이 다 찬양해. 겸손하게 겸손하게 우리 무릎 꿇고 주 이름 앞에 영광 돌리세. 모두 절하세. 모두 절하세. 독생자 주님께 찬양 드리리. 주님께 찬양 드리리. 모든 영광과 모든 영광과 존귀와 주님 받아주시옵소서. 받으소서, 받으소서. 영광과 존귀 주님 홀로 받아주시옵소서. 받으소서, 받으소서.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호흡이 있는 동안에 찬양받기 합당하신 하나님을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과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동원해서 평생 호흡이 있는 동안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 삼십일 장입니다.